지난 시간에 베드로는 설교를 하면서 자신이 주님을 알기 전에 주님께서 자신을 미리 지목하여 선택하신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도 주님이 미리 지목하셔서 선택한 자들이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은 베드로의 설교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그 지목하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자로 살게 하기 위함이다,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증언의 내용이 뭐냐, 이것을 말하는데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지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심판하실 심판장, 재판장으로 예수님을 세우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직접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재판할 때 모든 것은 예수님께 위임하셨다. 이것이 첫 번째 증언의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그 나사렛 예수를 믿는 자들은 죄 사함을 받는다. 이것이 베드로의 결론이자 두 번째 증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재판장인 것 동시에 죄 사함을 주는 구원자인 것을 알고 있고 베드로도 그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상식적으로 보면 굉장한 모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판장이라면 올바르고 공정하게 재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재판장이 동시에 용서하는 권한을 갖고 그렇게 용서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일이거든요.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법정에 있는 판사가 이 사람의 범법한 것에 대해서 형량을 정하고 그 죄에 대한 것을 그만큼 물리해서 그의 죄의 값을 담당하게 해야 되는데 그 자리에서 용서를 선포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법적으로서 재판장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것이라고 알겠죠. 그래서 모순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어떻게 죄를 지은 자를 이 사람은 무고한 자다, 그렇게 재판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마치 그런 모습과 똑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그분이 우리의 재판장이면서 동시에 죄사함을 주는 구원자다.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우리는 일찍이 들은 복음의 내용을 통해 충분히 짐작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재판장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세상을 심판할 수 있는 권한을 위임하셨기 때문에 재판장 맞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인간이 받아야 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았기 때문에 죄 사함을 줄 수 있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재판장으로 세우셨기에 그 모든 세상에 있는 죄에 대해서 판단하고 판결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분은 우리에게 죄의 사함을 준다는 것이, 이것은 모순되지 않고 이것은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죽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것이지요. 이처럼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알기에 자신이 친히 속죄물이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간을 위한 재판장이면서 동시에 구원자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지엄하신 재판장으로 오실 것이고, 믿는 사람에 대해서는 죄 사함을 얻는 구원자로 오신다는 겁니다. 이게 확연하게 달라지는 거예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예수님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하여 죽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은 믿는 자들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이고요. 앞으로 믿을 자들을 위해서 그분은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삼 장에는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함이다. 믿는 자들을 위하여 오셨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오늘 이 베드로의 설교의 동 말씀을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님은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진 놀라운 분인 것을 알 수 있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안에서 우리가 죄 사함을 얻겠다는 걸 알고 있는데, 그것이 그러면 의미하는 바가 구체적으로 무엇이냐는 거예요. 죄 사함의 구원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 이것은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사실은 두 가지가 겸해졌기 때문에 자녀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보세요. 일반적인 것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부자지간이 되려고 하면 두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하나는 혈연 관계입니다. 아버지의 아들이 되려고 하면 혈연 관계에 있어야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그러면 혈연 관계에 있다고 해서 다 아버지의 아들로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법적 관계가 온전히 성립되어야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 있지요. 어, 사생아로 태어난 자들은 혈연 관계는 돼 있지만 법적 관계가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아버지의 혜택을 누릴 수가 없고 단순한 그냥 저분이 우리 아버지다 정도밖에 모릅니다. 가끔 보면 정치인들이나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런 일들이 있지요. 그래서 친자 소송도 하고 저분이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 권리를 상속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러면서 싸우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 부자 관계는 혈연 관계와 법적 관계가 유지되어야 제대로 성립될 수 있다. 이것이 일반적인 관계인데 이것이 신앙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혈연 관계가 형성될 수 있느냐? 그것은 피로 된 것이 혈연 관계인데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영적인 혈연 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기서 자녀라는 단어는 혈연 관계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피, 예수의 보혈로 우리는 혈연 관계가 성립되었습니다. 그럼 법적 관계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갈라디아 삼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이랬어요. 여기서 아들은 법적 관계입니다. 그래서 혈연 관계와 법적 관계가 온전히 형성되었기 때문에 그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모든 것을 우리가 유산으로 물려받는데 이 혈연 관계와 법적 관계가 성립된 자들은 아버지가 갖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권한이 생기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구체적인 것을 깨닫는 사람은요, 다르게 살아요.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게 뭐죠?
사고방식의 변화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을 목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목적으로 삼는 그런 가치관, 사고방식이 달라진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의 친자녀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는 정말 지혜로운 자가 있고 또 하나는 미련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미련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성경의 표현대로 이야기하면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미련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정말 예수를 믿는데도 이렇게 미련한 자로 살아가는 자들이 굉장히 많더라, 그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태어나자마자 부모에게서, 부모 자식 간 관계에 있으면 태어나자마자 혈혈단신으로 거지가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이 우여곡절 끝에 친부모를 만났고 호적에 입적이 되었어요. 그런데도 그가 이전에 살아온 거지의 그 생활 습성을 버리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부모가 아마도 돈이 많았다고 칩시다. 호화로운 저택에 살면서 모든 걸 누릴 수 있는데 거지처럼 음식 있으면 가져와가지고 자기 방에다가 그렇게 숨겨놓고, 그리고 어디다 숨겨놨는지 몰랐고 온데 곰팡이 냄새 나고 그렇게 거지처럼 살아가면 그 부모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이것이 미련한 자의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을 받아서 혈연적으로나 법적으로나 하나님의 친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고방식을 바꾸지 않고 살아가면 이 미련한 자처럼 되어진다는 거죠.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그런 미련한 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 이 안타까운 얘기가 이런 겁니다. 여러분, 그거 생각해 보셨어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 비유 나오지요. 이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다 허랑방탕 쓰고 돌아왔는데, 이걸 뒤집어 생각해 봅시다. 그렇게 해서 어렵게 아버지의 집에 와서 이 아버지가 옷도 갈아입혀서 가락지도 끼워주고 신발도 새로 신겨주면서 아들의 지위를 완전히 회복시켰어요. 그런데 이 아들이 그것이 불편해서 맛있게 주시는 음식 먹고 다음날 집을 떠나서 거지처럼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처럼 미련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신앙인들 중에 정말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친자녀가 되어서 혈연관계나 법적 관계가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하나님 없는 자처럼 살아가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미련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갖고 있는 그 유산을 상속받지 못한 자처럼 살고 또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세상에 썩어질 것과 없어질 그것을 위해서 목숨 걸고 그 기에 모든 신경과 자신을 집중해 살아간다면 하나님 볼 때도 얼마나 한심하겠어요. 이것을 비밀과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면 여전히 우리는 반복적으로 후회하고 돌이켰다가 또 후회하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지금도 여전히 선택의 기로 있습니다. 두 가지의 삶의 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계속적으로 세속적인 사고방식, 세상의 사고방식에 빠져서 이 세상에 있는 것에 집착하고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하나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사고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선택은 오롯이 나의 몫입니다. 우리가 신앙적 사고방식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나라를 인도할 것이요, 우리의 삶은 영원한 나라를 위한 길잡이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정말 죄사함을 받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뭐지요? 이런 미련한 자처럼 살지 말고 세상의 사고방식을 빨리 벗어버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의 신앙적 방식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갖고 있는 그 풍성함과 그 하나님의 유산을 물려받는 그런 친자녀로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목적으로 삼는 사람에게는 결과가 뭔지 아세요? 후회하는 인생입니다. 후회합니다. 거의 다. 그러나 영원한 것을 목적으로 삼는 사람은요, 후회가 없는 인생을 삽니다. 오늘 우리가 이 부분을 깊이 생각하고 내 마음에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삶의 방식을 바꾸고 주님이 기뻐하는 자로 살고 이 땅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유산을 물려받고 그 넉넉함 속에 살아가는 그런 거룩하고 성숙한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